부팅이 시작되면서 바탕화면에 넘어가는 게 아니라 타일 모드로, 음, 태블릿 모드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간혹 그럴 경우에는 음, 설정, 이 아랫부분, 왼쪽 아랫부분 설정을 클릭해 주시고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시스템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태블릿 모드, 태블릿 모드에 들어가면 이 부분이 기본 세팅 값이 어, 하드웨어에 적절한 사용 모드 사용으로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간혹 보면 어, 데스크탑인데 태블릿 모드로 변환돼서 타일 모드에서 음, 타일 모드에서 일반 우리가 쓰는 아이콘이 나오질 않는 경우가 있어요. 엄청 불편합니다. 그랬을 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데스크탑이면 데스크톱 모드로 변경하셔가지고 어, 다시 컴퓨터를 다시 시작을 해주시면